자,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다를 A가 B보다 작고 이렇게 나타내죠. 그죠? 그러니까 A가 B보다 작다는 부등식 풀고 B가 C보다 작다는 부등식 풀어야 됩니다. 첫 번째, A가 B보다 작은 부등식 X를 왼쪽으로 다 모으고 X가 없는 걸 오른쪽으로 다 모았습니다. 왼쪽 식 정리하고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니까 부등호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정리됐고, 그 다음 B가 C보다 작거나 같다는 부등식 X를 왼쪽으로 모으고 X 없는 거 오른쪽으로 다 모으고 통분했네요. 2를 4로 바꾸니까 분자가 2a 마이너스 2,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4를 곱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데, 지금 2분의 3a 더하기 3보다 크다와 a 플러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범위에 7이 있습니다. 정수 7만 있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4가 7 이상 8 미만일 때 a 플러스 4가 8이 되면 8이 정수에 들어가니까 안 되죠. 그래서 8보다는 작아야 되고요. 7은 돼도 됩니다. 7에서 올라가도 7은 들어가니까. 그래서 a 플러스 4는 7 이상 8 미만이라 4를 빼면 3 이상 4 미만. 이 구멍이 나 있습니다. 2분의 3a 더하기 3은. 그래서 7보다는 작아야 되고, 만약에 7에서 올라가면 7이 구멍이 나니까 범위 안 들어가죠. 그래서 7보다는 작아야 되고 6은 들어가도 되죠. 2a 플러스 3이 2분의 a 플러스 3, 3a 플러스 3이 7에서 올라가도 6은 포함이 안 되니까 구멍이 나 있어서, 그죠? 그래서 2분의 3a 플러스 3은 6 이상 7 미만 돼야 됩니다. 2를 곱하고 3을 빼고 3으로 나누고, 그래서 3 이상 3분의 11 미만, 3 이상 4 미만 공통범위는 0이죠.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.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. 필기.